2020년 10월 27일에 올린 영상입니다. 공시지가 1억 이하 아파트로 15억 만들기란 주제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1억 7천만 원에 매수해서 10년 후면 두배가 돼서 시세차익 1억 5천만 원씩 10개로 15억을 만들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영상 밑에 달린 댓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무슨 근거로 그렇게 얘기를 하냐? 위험하다. 너무 좋게만 보는 거 아니냐? 욕심 때문에 인생 망친다. 신종 다단계이다. 양도세는 크크크 웃고 간다. 그래서 15억 만들었냐? 봉이 김선달보다 못하다. 꿈 깨라. 그 정도 머리는 누구나 있다. 올라갈 물건이면 부동산에서 매입하지 너한테 왜 팔겠냐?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악플 또한 관심이다. 내가 관심받고 있는 징조이다. 긍정적으로 생각했습니다. 저는 긍정적인 사람이니까요. 투자는 앞으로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유튜브 역시 투자인 것이죠. 우리같이 돈 없는 사람들은 자본금이 들어가지 않고 돈 벌 수 있는 건 전부 다 해야 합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저를 믿고 과감하게 움직이신 분들은 수익을 내셨습니다. 투자 사례를 보여주시고 제가 하는 인테리어를 비슷하게 하시는 회원분들도 보면서 보람도 느꼈습니다. 응원 댓글과 제 영상으로 많은 분들에게 현재의 삶을 탈피하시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지금까지 지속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1억 7천만 원에 매입해서 10년 후에는 2배로 상승해서 3억 4천만 원이 된다. 1억 5천씩 시세 차익으로 10개를 매입하면 15억을 만들 수 있다. 돈을 하나도 안 넣었으니 무조건 해야 하는 투자이다. 근데 1년이 조금 넘은 상황에 이미 2배로 상승을 했습니다. 10년을 보고 2배가 된다고 했는데 1년 만에 2배가 됐으니 정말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이렇게 말씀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빨리 목표 달성을 할지는 몰랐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운이 좋았습니다. 원래 투자라는 것은 예측을 하기가 힘든 겁니다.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면 이미 조만장자가 되어 있겠죠. 1년 만에 2배가 된다고 알았으면 실투금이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여기에 인생을 걸고 몰빵을 했겠죠. 장사고 나발이고 다 때려치우고 부동산 매입을 하는데 내 모든 시간을 쏘아 부었을 겁니다. 돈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고 1억 5천만 원을 벌어줬는데 100개라도 못했을까요? 취득세, 중개수수료도 들어가지 않았는데 말이죠. 비용이 안 들어가는 물건만 찾아다니면 시간이 걸리니까 바로 할 수 있는 물건을 실투금을 넣고 전부 쓸어 담았을 겁니다. 실제로 실투금을 넣고 했으면 1억 5천에 매입했던 당시 1억 3천에 또 살 수 있는 물건들이 많았습니다. 왜 그걸 안 했을까 지금은 후회가 되지만 그 후회 역시 좋은 경험이 되어서 다음 투자에 적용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양도세를 내더라도 하는 게 더 얻는 것인 거죠. 매도를 하지 않고 수익을 만드는 전략 또한 준비되어 있었고요. 양도세 걱정 없이 수익을 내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지난 영상을 말씀드리면서 거봐 내가 말한 게 맞았으니까 이제 내 채널 구독 좀 해주고 다른 사람한테 공유 좀 해줘 이런 게 아닙니다.
구질구질하게 그런 걸 부탁한다고 좋은 영상이 되지 않을 겁니다. 내용이 좋으면 알아서 많은 분들이 보실 거예요. 구독자가 빨리 늘어났으면 좋겠다라고 마음을 급하게 먹지 않을 겁니다. 마음이 조급해지면 내용은 퀄리티가 없고 썸네일로 조회수만 빨아먹으려고 영상을 올릴 테니까요. 투자 역시 비슷합니다. 조급한 투자는 하지 마시고 마음을 느긋하게 편하게 갖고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주식 시세도 잘 안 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보고 있다면 마음이 조급한 것이고 물려있는 상황이 아마도 파란불에서 빨간불로 바뀌면 바로 매도를 해버릴 겁니다. 투자로 큰 수익을 내시는 분들은 모두 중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입니다. 거기에 플러스 투자는 상황에 맞춰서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해요. 지금 분위기에 누군가는 부동산이 끝났다, 이제 하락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투자는 심리적인 요소가 매우 큽니다. 실제로 대출 규제와 이제 부동산은 하락한다, 이런 심리적 압박으로 사람들은 시장에서 빠져나가려는 듯한 움직임이 보였을 때 경매로 좋은 가격에 낙찰을 받았었습니다. 지금하고 아주 비슷하죠. 경매는 부동산 흐름의 선행 지표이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가 바로바로 법원으로 퍼집니다. 입찰 인원이 줄어들고 낙찰률이 낮아지면서 이런 시장의 분위기가 제일 먼저 선반영됩니다. 매수 심리 또한 꺾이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이제 집 사면 호구가 된다고 생각하면서 하락장에 투자를 하죠. 매수 수요는 전월세 임대 수요로 전환이 됩니다. 하락장에 투자를 하면 집을 사지 않고 임대로 거주를 하게 됩니다. 지금 집을 사지 않고 계신 분들은 앞으로 떨어질 하락장에 투자를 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럼 분위기가 이렇게 전환되면서 전월세 수요가 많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되긴 어떻게 돼요? 전월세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럼 저렴하게 사서 임차를 좋은 가격에 맞추면 실투금이 적게 들어가고 임대 수익이 아주 좋은 거죠. 즉 지금 같은 공급이 늘어나는 조정받는 시기가 아닌 정부 규제, 언론으로 시장의 수요를 심리적으로 조정하는 시기에는 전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이며 투자하기에는 좋은 타이밍이란 겁니다. 우리는 위기의 또 다른 이름, 기회를 잡으셔야 하는 겁니다. 팔고 싶은 조급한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이에요. 사람들이 가기 싫어하는 좁은 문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더럽고 위험하고 힘들고 하기 싫은 것들입니다. 다들 피하고 쳐다보기도 싫은 것들이죠. 여러분들은 바로 그런 것들을 하셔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안 할 때, 사람들이 바보라고 할 때 더 관심을 갖고 정확하게 내 눈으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고 내 결정, 내 판단을 정하시면 안 돼요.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움직여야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웅크리고 있을 때 움직이시면 돈을 법니다. 왜죠? 경쟁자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입니다. 그럼 자영업을 하고 싶다면 지금이 권리금을 가장 적게 주고 점포를 얻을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제 영상 중에 벤츠는 이렇게 사야지 누가 월급으로 차를 사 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지인이 분양을 받은 안양의 아파트 내용인데 안양은 지금 입주 물량이 있어서 전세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생각하는 만큼 전세 보증금을 받지 못해서 고민을 하는 지인에게 제가 솔루션을 줬습니다. 일단 대출받아서 잔금 치고 전세 물량 어느 정도 빠지면 그때 전세 빼자고 했어요. 잠깐 들어가 있거나 그냥 공실로 비워둬도 그게 더 합리적인 거야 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근데 무주택자임에도 불구하고 대출 규제로 잔금 대출이 적게 나오는 상황입니다. 최근 실행된 대출로 DSR이 차면서 제2금융권에서도 대출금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에 얼마 전 투자한 지방 아파트 잔금 스케줄까지 꼬이면서 분양받은 아파트 잔금 전에 지방 아파트 소유권 이전이 먼저 진행되면 취득세까지 중과되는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세를 최대한 빨리 맞추기로 전략을 세우고 취득세 중과보다는 실투가 조금 들어가도 최대한 빨리 임차를 맞추는 계획을 세우고 부동산에 발품을 팔면서 몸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렇게 노력했더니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일단 부동산 사장님이 2억을 빌려주시기로 했고 그걸로 잔금을 치기로 했습니다. 급한 불은 끈 거죠. 그리고 얼마 후 바로 신혼부부가 전세 계약을 했습니다. 대출이 막힌 상황에 취득세 중과까지 되는 최악의 상황이었지만 전부 깔끔하게 해결했습니다. 입주 물량이 엄청 많은데 물건을 빨리 빼고 싶다면 나와 있는 물건 중에 1등이 되어야 합니다. 가격이 가장 저렴하거나 컨디션이 제일 좋아야 합니다. 신축 아파트라 컨디션은 다 비슷합니다. 옵션에서 승부를 봐야죠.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물건이 같은 가격이면 먼저 빠지는 겁니다. 그럼 작은 평수이고 주 수요층이 신혼부부라는 점에서 다른 물건들과 비교해서 이길 수 있는 전략을 세우셔야 해요. TV, 세탁기, 건조기 옵션으로 넣어 놓습니다. 빨리 빼지 못하면 이미 소유권 이전 준비 중인 물건으로 1주택자가 되면서 취득세가 중과되게 됩니다. 취득세 중과가 되면 2,400만원 이상 취득세로 내야 하는데 500만원 정도 투자해서 옵션으로 TV, 세탁기, 건조기를 넣어두면 1등으로 임차를 맞추면서 모든 것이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취득세로 낼 돈을 차라리 집에다 발라버리는 게 더 현명한 결정인 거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습니다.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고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부자들은 기회에 집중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장애물에 집중합니다. 인생을 바꾸려면 나부터 바꿔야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락장에서 물건을 다 털어버리는 게 일반적이지만 부동산 투자로 성공하신 분들은 하락장을 견뎌내거나 하락장에서 물건을 매입하시는 분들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양도세를 내고 수익을 내는 방법은 매도하지 않고 길게 가져가시면서 자연스럽게 임대 수익으로 돈이 미친 듯이 들어오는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부동산 투자 역시 임계점을 넘어야 수익이 생긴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바로 하락장이 온다고 확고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락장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준비를 하고 계시길 바랍니다. 꽁꽁 얼어버린 시장에서 절대로 잡지 못할 거라고 단언하지만 극소수의 남들과 다르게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반등이 되는 시점에서 꼭 다음 상승장의 큰 파도를 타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은 안타깝게도 무주택 분들은 아니십니다. 지금 상승장의 큰 파도를 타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인 거죠. 이미 다음 파도도 타본 사람이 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에요. 이해가 안 되신 분이라면 서핑보드를 들고 실제 파도를 타러 나가보세요. 타보지도 않은 사람이 파도를 탈 수 있을까요? 바다에 들어가지도 못할 것입니다. 파도를 타기 위해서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고 바다에 일단 발을 담가야 합니다. 부동산 상승장의 큰 파도를 타고 싶다면 시장에 발을 담그고 계세요. 파도가 오는지는 알아야 타든지 말든지 할 테니까요.